그래. 대단하다. 어, 대단해. 맞아. 그 아우님은 진짜, 야, 어떤 조직을 이렇게 만들고 운영하고 뭔가 성공시키고, 야, 해병대를 갔어야 하는데, 해, 음, 해병대를 갔어야 돼. 어, 나 다음에 사무처장을 했어야 돼. 씨발, 다 죽었지, 대전에. 어. 해병대 갔으면 다 끝났어, 이제. 그래. 지금 병영, 그, 저, 뭐 하셔? 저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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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러면 쉽지 않지, 재기가. 아, 아, 어렵지, 그럼. 그렇지. 본인이 힘든 거야. 주변에 참, 참모진이 힘든 게 아니고, 본인이 이제 겁나는 거지. 떨어지면 이제, 음.